남자들은 좋아하는 여성에게 마음을 표현하고 싶을 때 꽃을 선물한다. 우리는 왜 꽃을 좋아하며 특히 여자들을 감동시킬 때 효과적일까? 우리는 보상 기제로 인해 무언가를 좋아하는 심리를 가지고 있다. 예를 들어 잘생긴 남자를 혹은 예쁜 여자를 길에서 보게 된다면 한번 뒤돌아보게 되고 눈길이 간다. 서로의 눈이 마주치면 연인으로 이어질 수 있을 것이라는 이 퍼센트의 가능성 때문에 마음에 드는 이성에게 추파를 던지는 것이다. 이처럼 보상 기제는 기분이 좋아지면 심장이 빨리 뛰고 몸의 에너지를 소모시킴으로써 나타나게 된다. 에너지를 소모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아무 도움이 되지 않는 돌멩이나 길바닥의 흙에게 특별한 감정을 느끼지 않는다. 그렇다면 꽃을 좋아하는 이유는 뭘까? 꽃을 좋아하면 어떤 보상을 얻게 되는 걸까? 그 비밀은 꽃이 아니라 그 밑에 있는 뿌리에 있다. 감자나 고구마와 같은 커다란 구근류뿐만 아니라 얇은 민들레 뿌리조차도 과거 인류에게는 훌륭한 식량이었다. 남자에 비해 여자가 꽃의 호감을 더 많이 느끼는 이유는 뭘까? 여성이 채집자였기 때문이다. 채집자였던 여성에게 꽃밭은 오늘날의 백화점, 마트와 같은 것이었다. 남자들이 사냥을 하는 동안 여성들은 꽃의 위치를 기억해두었다가 꽃의 뿌리인 구근류를 채집하여 영양분을 얻었다. 식량 자원의 위치를 기억하기 위해 꽃을 유심히 관찰하는 습성을 갖게 된 것이다. 꽃 한 송이의 식량 자원보다 꽃밭에서 얻을 수 있는 식량 자원이 더 많았을 것이다. 그래서 꽃 한 송이보다 꽃다발이, 꽃다발보다는 꽃밭에 더 쉽게 감동한다. 좋아하는 여성이 있는가? 오늘 그녀에게 꽃다발을 선물해보자. 음, 하지만 어디까지나 이런 심리학은 칠십 퍼센트의 확률입니다.